한 여인이 샤워를 하는 소리가 들린다. 시원한 물줄기에 몸을 맡기고 즐겁게 샤워를 즐기는데 집 전화벨 소리가 들렸다. 마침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기에 얼른 전화를 받을 생각에 밖으로 나왔다. 옷을 하나도 걸치지 않은 채. 그런데 비누칠을 한 뒤 제대로 씻지 않았던지 두어 걸음을 채 걷기도 전에 이 여인은 미끄러졌다. 그러고는 벌러덩 대자로 누운 상태로 자빠져서 기절하고 말았다. 그때 이 여인의 오빠가 친구들을 대동하고 집에 들어오게 된 것이다. 순간 오빠와 친구들은 눈이 커지고 하나뿐인 귀여운 여동생이 올 누드로 자빠져 있으니 얼마나 당황하고 정신이 없었을까? 오빠와 친구들은 여인이 무슨 병고라도 당한 줄 알고 냅다 들고 뛰기 시작했다. 아파트 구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아저씨와 중학생들이 이게 뭔 횡재냐라는 듯 두리번거렸다. 아파트 밖으로 빠져나온 오빠와 친구들, 그리고 일부 구경꾼 아저씨들이 택시를 잡기 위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이 불행히도 이 여인은 정신을 차리게 되었다. 그 뒤 이야기는 알아서들 상상하세요.